그리고 여러분이 가입한 보험회사 직원이 언제까지나 여러분 편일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성대디입니다. 네, 교통사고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당할 수 있는 거니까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만 보시고 기억하셔도요, 나중에 교통사고 났을 때 절대로 호구당하는 일이 없을 뿐더러 돈 몇백에서 몇천만 원까지 아낄 수 있다. 그러니까 뭐든지 반드시 사전에 제대로 알고 계셔야 어디 가서 휘둘리지 않고 당하지 않고 물질적, 정신적으로 피해를 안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기본적인 것만 숙지하고 있으면 당할 일이 없는데 이 기본적인 것조차 모르고 운전하고 있다가 사고 내고 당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올리는 영상이니까요. 채널 고정. 자, 일단 만약에 여러분께서 운전하다가 앞에 있는 차를 뒤에서 박았다. 그렇게 되면 큰 이변이 없는 한 여러분의 과실이 백으로 잡히게 됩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건요, 뒤에서 아무리 살짝 박았고 상식적으로 봐도 이건 사람이 다칠 만한 사고가 아니어도 반드시 앞차 운전자에게 괜찮냐고 여쭤보시고 진심으로 사과하셔야 합니다. 진짜 재수없게 또라이가 걸린 게 아닌 이상, 아, 이 또라이 대처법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고요. 뒤에서 살짝 퉁 친 정도의 사고인데 뒤에서 박은 사람이 정중하게 사과까지 하고 보험 처리를 빨리 해주려는 모습이 보인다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좀 화가 나더라도 어느 정도 마음이 좀 풀리게 되고 일을 크게 안 만들고 좋게 좋게 끝내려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집 근처에서 그 벤츠 S클래스 차량의 뒷범퍼를 살짝 박은 적이 있었는데 당연히 상대 차주가 화가 나서 내렸죠. 저는 당장 차에서 내려서 괜찮으시냐고 여쭤보고 빨리 보험 처리 해드리겠다, 그리고 아프실 수 있으니까 빨리 병원도 가보시라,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아, 제가 그렇게 나오니까 그 아저씨도 이제 화가 좀 이제 가라앉혔고 차 뒤를 쓱 보더니 아이고 무슨 병원이에요, 살짝 박은 건데 그냥 보험 처리는 되고요. 근데 이 정도 스크래치면 제가 아는 공업사에 가면은 뭐 이십만 원이면 될 것 같으니까 저한테 이십만 원만 보내주고 끝내죠, 이런 식으로 끝낸 적이 있어요. 좋게 좋게. 그러니까 워낙 제가 호감이 있는 얼굴형에다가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내가 사고로 누군가에게 피해를 줬을 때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만 보여줘도요, 일이 크게 벌어지는 일은 현저하게 주니까 반드시 사고 냈을 때 진심으로 사과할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요, 십 년 전쯤에 제가 운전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정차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어떤 차가 달려오더니 퍽 박았어요. 이렇게 목이 꺾일 정도로 차에서 내렸죠. 내려서 이제 차가 얼만큼 이제 망가졌나 보고 있었는데, 근데 그 가해자 놈이 사과는커녕 껌을 씹으면서 건들건들하게 서서 자기 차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랑 눈도 안 마주쳐요. 아무 신경도 안 써. 그냥 이렇게 건들건들 가만히 이렇게 있어. 그냥 자기 차만 보고. 아저씨, 네? 뭐 하세요? 네? 지금 뭐 하시냐고요? 보험회사 안 부르고. 네? 아, 네, 네. 근데 기분이 나쁜 표정이야. 내가 째려보면서 얘기하니까 기분이 나빴나 봐요, 이 아저씨가. 사실 제 경험상 사고 현장에서 그렇게 싸우고 언성 높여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좋게 끝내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저 빨리 보험 접수해서 차 수리해주고 병원 가서 엠알아이 찍어서 확실하게 몸 상태만 알고 싶었어요. 아무튼 보험사 현장 담당자가 와서 이제 제가 상황 설명해주고 사고 접수까지 하고 현장 정리하고 이제 헤어졌어요. 아, 근데 그놈은 끝까지 사고 한마디 안 하더라고요.
그냥 뭐 기본이 안 돼 있는 놈이구나 하고 그냥 생각하고 넘겼는데, 그 다음날에 종합병원 가서 이제 엠알아이 찍으면서 이제 상태 알아보고 있는데 그 보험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어젯밤에 그 가해자 자식이 그 대인 접수를 거부했다는 거야. 자, 여기에서 대인 접수와 대물 접수가 뭔지 정확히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정말 기본적인 건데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일단 대인 접수가 뭐냐면요, 제가 교통사고 피해자니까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도 찍어보고 아프면 치료도 받고 이제 심하게 다치면 병원에 입원도 해야 되고 그 모든 병원비의 일체를 그 가해자 보험사에서 직접 병원에 지불하기 위한 사고 접수인 거예요. 자, 이렇게 가해자 보험사에 대인 접수가 되면요, 그 보험사에서 저에게 접수 번호를 알려줘요. 이제 그 접수 번호를 병원에다가 알려주고 이제 저는 치료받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대인 접수예요. 자, 또 대물 접수가 뭐냐? 그 사고 나서 파손된 제 차의 수리를 위해서요, 그 가해자 보험사에서 피해자 운전자에게 보내주는 그 접수 번호예요. 자, 이 대인 접수와 대물 접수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어제 제 차를 박은 그 자식이 대인 접수를 거부했다고 했잖아요. 그 말이 뭐냐면 제가 다친 거에 대해서 전혀 책임을 안 지겠다는 뜻입니다. 아이씨. 아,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보험사 직원에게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 가해자 놈이 자기는 차를 세게 박은 게 아니라서 내가 병원에 갈 정도가 아닌데 내가 병원 가서 엠알아이 찍고 치료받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딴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정말로 이건 누가 봐도 전혀 병원에 갈 일이 없는 그냥 퉁 건드린 정도의 사고인데 제가 아프다고 우기고 오랫동안 입원해 있으려고 그러고 대인 접수를 요구한다면 그건 나쁜 거죠, 제가. 하지만 내 차의 뒷범퍼가 꽤 파손이 심했고 이렇게 허리가 들리면서 목이 앞으로 꺾일 정도의 사고면은 반드시 병원 가서 엠알아이 찍고 상태를 확인해보는 게 정상이잖아요. 자, 왜냐면요, 그 교통사고 후유증이라는 게 한참 뒤에 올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초반에 확실하게 검사받는 게 필수예요. 자, 이거는 피해자인 제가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인 겁니다. 그런데 그 자식은 내가 그딴 식으로 엄살 부리는 양아치 취급을 하니까 제가 빡치겠어요, 안 빡치겠어요? 게다가 그 보험사 직원의 목소리가 대인 접수를 거부했다는데 어떡하죠? 근데 실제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 많이 당황들 해요. 뭐 놀라기도 하고 겁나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좀 화도 나고, 어? 나 치료비 못 받는 거야? 하면서 걱정도 되고. 여기에서 절대로 당황하거나 화를 내거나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보험사 직원에게 웃으면서 이야기했어요. 아, 그 아저씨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또 전화 드릴게요 하고 끊으려고 하니까 그 보험사 직원이 아니, 어떻게 하시려고요? 아, 일단 합의는 없고요. 나중에 제가 직접 청구권 넣을게요 하고 끊어버렸어요. 자, 직접 청구권이 무엇이냐, 이건 중요한 거니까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상대방이 나를 엿먹이려고 그런다. 그럼 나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근데 그 병원에서 엠알아이 검사를 한 결과 그 눈에 띄는 소견은 없다고 했었고, 사실 저도 그렇게 아픈 건 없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만약에 그 가해자 아저씨가 저한테 사고 낸 직후에 정중하게 사과하고 괜찮냐고 물어보고 신속하게 보험 처리해줬다면요, 저는 대인 접수는 안 하고 그냥 차만 수리하기 위해서 연락처만 주고받고 끝냈을 거예요. 근데 이 자식이 사고 내고 사과 한마디 없고 대인 접수까지 거부한다. 이거는 뭐 싸가지 없는 대가를 치러야지, 그 자식이. 저는 그 길로 바로 집 근처에 있는 자생 한방병원에 갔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뭐 가벼운 접촉사고가 아닌 이렇게 허리와 목이 들릴 정도의 그 충격의 사고면요, 그러면 될 수 있으면 일반 병원 말고 자생 한방병원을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한방병원에 가서 교통사고로 왔다고 얘기해주고 사고 대인 접수 번호 주면요, 굉장히 친절하게 꼼꼼하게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치료 다 받으시면 돼요. 또 한방병원이 또 좋은 게요, 뭐 입원할 필요도 없이 통원 치료가 가능할 뿐더러 그 일반 정형외과에서 보장해주는 뭐 물리치료뿐만 아니라 뭐 한약 처방이나 뭐 침치료 그리고 추나치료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거, 이런 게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교통사고 후유증을 막는데 아주 좋아요. 그 왜냐면 일반 병원에서 씨티나 엠알아이에서 별다른 증상이 안 보인다고 해도요, 지금 당장 그렇게 아픈 것 같지 않아도 이게 몇 달 뒤에 그 후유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한방병원에 가셔서 사전에 그런 교통사고의 후유증을 겪지 않도록, 그러니까 최대한 제대로 치료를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정말 재수없으면요 평생 후유증으로 남을 수 있어요. 자, 아무튼 자생 한방병원에 갔습니다. 제가 교통사고로 왔다니까 역시나 아주 친절하게 안내해주면서 그 원무과에서 그 교통사고 대인 접수번호를 물어보는데, 근데 문제는 그 가해자 측에서 대인 접수번호를 거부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아, 가해자가 대인 접수를 거부해서요, 제가 직접 청구권을 나중에 넣을 테니까 일단 제 돈으로 치료할게요 하고 이제 치료받기 시작했어요. 자, 직접 청구권이 무엇이냐? 아까 저희 케이스처럼 가해자 측에서 대인 접수를 거부했을 때 그 보험사에 직접 청구권을 넣는 겁니다. 이 방법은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그때 한방병원을 이 주일 동안 다니면서 꼼꼼하게 치료했어요. 침도 맞고 한약도 맞고 뭐 치료도 받고. 근데 그쯤에 보험사 직원에게 또 전화가 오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지내시냐, 뭐 치료받고 계시냐. 아, 저 어디 한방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으니까요, 일단 제가 결제하고 다 치료 끝나면 직접 청구할 테니까 그런 줄 알고 계세요 하고 이제 끊으라니까, 아, 잠시만요. 한방병원 가셨어요? 네. 많이 아프신 거예요? 네, 목이랑 허리가 많이 아프네요. 저 언제까지 치료받으실 거예요? 아, 제가 안 아플 때까지 치료받을 거니까 제가 치료 끝나면 전화 드릴게요 하고 이제 끊어버렸어요. 그 보험사 직원이 그렇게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 한방병원의 치료비가 좀 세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기 회사의 돈이 적게 나가야 되는데 제가 한방병원에서 이 주 동안 치료받고 있고 앞으로도 더 받는다고 하니까 좀 쫄렸겠죠. 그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 보험 담당자의 고과나 뭐 이런 것들을 매길 때 일 인당 지급되는 보험금이나 치료비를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체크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좀 민감하대요, 보험사 직원들이. 아, 잠깐 여기서 그 교통사고 당해서 병원에 입원을 하든 뭐 통원 치료하든 그 보험사 직원이 오랫동안 일부러 연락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게 일종의 피해자를 떠보는 건데 이때 많이들 불안해 하십니다. 어, 왜 연락이 안 오지? 사고 처리가 잘 되고 있는 건가? 절대 불안해하실 필요 없고요. 피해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요, 치료예요, 치료. 그러니까 충분하게 몸이 정말 괜찮구나라고 느껴질 정도로 최대한 오랫동안 치료 받으세요. 괜찮아요. 이렇게 아프지도 않은데 일부러 엄살 부리면서 아픈 척 하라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뻐근하거나 그러면요, 반드시 치료만 생각하세요. 어차피 무조건 보험회사에서 연락이 오게 돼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한 일부 싸가지 없는 보험사 직원의 쓸데없는 간복이나 기싸움에 말려들지 마시고 그냥 무시하시고 치료 받으세요. 괜찮아요. 그렇게 전화 끊고 나서 그 다음날 또 보험사 직원에게 전화가 왔어요. 합의하자고. 자, 보나마나 그 보험사 직원이 그 가해자한테 빨리 합의하시라고 했을 거예요, 분명히. 자, 왜냐면 딱 제가 하는 걸 보니까 좀 아는 놈 같고 좀 화가 나 있고 언제까지 치료를 받을지 모르니까 좀 불안했을 거예요. 합의금 얼마 줄 건데요? 하니까 이제 얼마를 주겠대. 근데 제가 대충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까 뭐 나쁘진 않아. 근데 합의할 때도요, 이렇게 합의 금액을 들었을 때 마음에 들어도요, 아, 오, 이런 뉘앙스 절대 보이지 마세요. 아, 일단 제가 몸이 계속 아파서요, 나을 때까지 치료받고요, 그때 다시 다시 합의금 이야기하시죠 라고 하고 이제 끊었어요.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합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충분한 치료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다음날 또 전화가 왔어요. 들어보니까 합의금을 조금 올렸어요. 아, 그 아저씨한테요, 나한테 직접 전화해서 사과하시면 합의할게요 하고 이제 얘기했고, 한 십 분 뒤에 그 가해자 아저씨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경황이 없어서 죄송했다, 사과를 못 드렸다 하길래 뭐 다음부터 그러지 마세요 하고 이제 좋게 끝내고 합의하고 끝냈어요. 자, 여기까지는 저의 경험담 이야기고요. 자, 그런데 만약에 가해자가 끝까지 대인 접수도 안 해주고 끝까지 연락도 없고 합의하자는 이야기도 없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이야기해드린 직접 청구권을 그 상대방 보험사에 넣으시면 됩니다. 자, 직접 청구권을 어떻게 넣느냐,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세하게. 이거 제가 실제로 해봤는데 좀 귀찮아서 그렇지 뭐 어려운 건 없어요, 별로. 근데 이 사건은 제가 아는 동생이 당한 적이 있어서 제가 직접 해결을 해준 케이스예요. 그 친구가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뒤에서 박은 사고가 났는데 똑같이 마찬가지로 대인 접수를 거부한 거예요, 상대방이. 일단 그 사고가 났던 그 지점의 관할 경찰서의 교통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동생이 사고 난 곳이 부천 원미동 쪽이라 그 부천 원미경찰서의 교통과를 같이 갔어요. 이때 필요한 게 그 병원에서 떼온 진단서예요. 교통과에 사고 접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하면요, 알아서 떼줄 거예요. 그 진단서를 근거로 이제 내가 사고 나서 다쳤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이제 블랙박스 영상이나 그 사고 당시 현장에서 찍은 사진들을 증거물로 제시하면요, 그리고 나면 진술서를 쓰라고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그 가해자는요, 교통사고 특례법 위반으로 제가 처벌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경찰서에 접수하면요, 대부분은 합의하자고 연락이 옵니다. 자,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 교통사고 특례법인 위반이니 뭐니 이런 얘기하면요 쫄리거든요. 아, 근데 그 동생의 차를 뒤에서 박은 그 가해자 놈은요 좀 강적이었던 게 아무런 액션도 없고 아무런 합의하자는 연락도 없는 거예요. 당연히 그 동생이 불안해했죠. 나 어떻게 되는 거냐, 나 치료비 못 받는 거냐. 제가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요. 대한민국 법이 그렇게 물렁물렁한 게 아니라고. 지금 다니고 있는 한방병원에서 충분히 치료받으면서 편하게 일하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가해자 놈이 그 여자라고 우습게 봤거나 아니면 한국말도 잘 못하니까 이렇게 버티면은 먼저 연락이 와서 좀 적은 금액에 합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만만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자, 그렇게 경찰서에 접수한 다음에 그 두 달 반 지났나 그 부천 원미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 가해자로부터 아무런 연락이 없기 때문에 이 사건이 검찰로 송치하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자, 따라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발급해 줄 테니 그 가해자 보험사에 직접 청구해라 하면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저도 그때 배웠어요, 이렇게 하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 그리고 진단서, 진료비 세부 내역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가해자 측 보험회사에 전화해서 이제 직접 청구권을 넣겠다고 이제 말했죠. 자, 이런 식으로 보험 담당자에게 통보를 하고 이메일이나 팩스로 보내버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 끝. 자, 그러니까 또 바로 담당자가 전화가 와서 합의하자고 전화가 왔고 피해자 동생이 이제 만족할 만한 금액을 제시해서 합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반대 상황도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데, 근데 아까 저의 경험담처럼 여러분께서 앞에 있는 차를 슬쩍 박은 경우, 근데 이런 경우가 생겨요 가끔. 요즘에는 블랙박스가 차마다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많이 줄긴 했는데, 진짜 살짝 차를 건드린 정도의 사고인데 병원 갈 정도가 전혀 아닌데 그 앞에 차량의 운전자가 필요 이상으로 고통을 호소하고 병원에 장기 입원한다든지 해서 합의금을 많이 뜯어내기 위해서 가짜 환자 행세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대인 접수를 거부하시고 마디모 프로그램을 신청한다. 자, 일단 이 마디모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그 사고 난 당시에 그 블랙박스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요, 그 차량의 움직임과 그 파손 상태를 바탕으로 시뮬레이션 돌려서 실제로 그 피해자가 상해를 입을 만한 사고인가 아닌가를 감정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 대다수의 꾀병 환자들을 거를 수 있어서 한때는 굉장히 각광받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근데 정말 정말 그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다치기가 힘든 가벼운 사고에서 피해자가 부당하게 대인 접수를 요구할 때 이 프로그램을 많이 신청하는데 그 경찰에 사고 접수하고 마디모를 요청하면요, 그 별다른 비용이 없이 바로 경찰서에서 국과수로 증거자료 남기면서 이제 이관시키기 때문에 딱히 어려운 건 없어요. 아 근데 요즘에는 이 마디모 프로그램을 신청했을 때 그 조사 경찰관이나 그 보험사 직원들이 굉장히 귀찮아하고 껄끄러워한대요. 이거를 하기 싫어하고. 그 경찰의 입장에서는요, 끊임없이 가해 차주와 피해 차주에게 어떻게 돼가냐고 연락이 오기 때문에 귀찮고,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 피해자가 상해 있음으로 나왔는데 가해자 측이 대인 접수를 계속 안 해줘도 이제 골치 아픈 거고, 근데 반대로 그 상해가 있음으로 나와버리면요, 그 가해자 측에서도 그게 왜 상해가 있는 사고냐, 법원까지 가겠다, 그렇게 나와버리면은 굉장히 골치 아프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해자가 억울해서 마디모를 신청하게 되면요, 그 경찰도 그렇고 보험사 직원도 그렇고 될 수 있으면 그 피해자한테 마디모까지는 안 가게 해달라 하면서 좋게 좋게 합의하라고 계속 푸시한대요. 이렇게. 그러니까 정말 정말 본인이 억울하다, 절대 이건 대인 접수를 할 사고가 아니다, 그런 느낌이 들 때는 마디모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거의 이렇게 대부분 합의를 완만하게 이끌기 위한 용으로 쓰인다니까, 상대방이 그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러니까 최후의 방법으로 그 경찰과 보험사 직원을 압박하는 목적으로 요긴하게 쓰일 수는 있긴 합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가해자와 피해자가 명확하게 갈리는 뒤에서 박은 사고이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워서 그렇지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든 간에 어떻게든 해결 방법이 있는데, 근데 진짜 골치가 아픈 건요, 이렇게 백 대 영 사고가 아니라 팔 대 이, 구 대 일 이런 식으로 억울하게 나한테 과실이 잡힌 경우가 진짜 복잡해지고 짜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교통법이 진짜 거지 같은 게, 내가 아무리 운전을 조심하게 잘 하고 뭐 차선도 침범도 안 하고 잘 하고 있어도요, 다른 차량이 뒤에서가 아닌 이렇게 측면에서 박아버리면요, 근데 그러면 나한테도 과실이 붙어요. 이게 진짜 엿 같은 건데 왜 안 고쳐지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제 실제 경험담인데요. 제가 파주에서 운전하고 있었는데 저는 정상 속도대로 그대로 이 차선에서 그대로 얌전하게 잘 가고 있었어요. 근데 저 사거리에서 급하게 우회전을 하는 차량이 나한테 막 돌진하는데 제가 그걸 발견하고 어, 어 뭐야 뭐야 하는 찰나에 피할 새도 없이 와서 들이박은 거예요. 내 오른쪽 차 문을. 차에서 내리고 당연히 화를 냈죠. 왜 운전을 그딴 식으로 하느냐. 근데 상대 운전자가 이십 대 초반에 굉장히 어린 친구였어요. 이렇게 손 벌벌 떨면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는데 빨리 그냥 보험 처리나 하시라고 상대방 보험사에서 이제 직원이 왔어요. 그리고 저도 혹시 몰라서 저의 보험 직원도 불렀고요. 근데 파주에 좀 외진 지역이라 그런지 제 보험사 직원하고 그 상대방 보험사 직원이 평소에 좀 안면이 있는 사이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다행이다, 뭐 좋게 좋게 빨리 끝낼 수 있겠구나 싶어서 이제 안도를 했죠. 이제 상황 설명 다 하고 사진 찍고 블랙박스 영상 제출하고, 저는 이제 상대방 차주가 이제 어리고 계속 미안하다고 하니까 대인 접수는 안 할 테니까 차만 좀 제대로 수리해달라, 그렇게 이제 좋게 좋게 마무리하고 헤어졌어요. 깔끔하게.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뭐 그런 사고는 처음 당한 거였고 그 차가 내 차를 향해서 돌진한 거라 저한테 과실이 잡힐 거라고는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딱 그 다음날에 상대방 보험회사 직원에게 전화가 왔어요. 근데 그 직원이 하는 말이 과실 비율이 팔 대 이가 잡혔네요 라고 그러는 거야. 내가 열받는 게 아니라 어이가 없어가지고 팔 대 이요?
저한테 과실이 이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런 사고는 팔 대 이가 나오고는 해요. 근데 고객님께서도 방어운전을 안 한 과실이 있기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화가 이만큼 났는데 여기서 내가 흥분해서 화내면 안 되니까 최대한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봤어요. 분명히 그 상대방 차주도 죄송하다고 계속 사과했고 잘못을 인정했는데 팔 대 이가 나왔다. 그냥 제 직감에 이건 분명히 보험사 직원이 중간에서 장난질을 치고 있다라는 느낌이 팍 드는 거야. 네, 일단 알겠습니다. 다시 연락드릴게요 하고 최대한 건조하게 대답하고 끊은 다음에 우리 쪽 보험사에 이제 전화했어요. 아니, 나는 잘 가고 있었는데 옆에서 들이박은 건데 어떻게 내가 팔 대 이가 되냐. 아, 통상적으로 그런 사고는 팔 대 이가 많이 나오기는 해요 하면서 이제 실실 웃으면서 이야기하는데 똑같아, 둘이 목소리가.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 두 보험사 직원들이 친해 보이던 사이라는 게 딱 떠오른 거죠. 아, 제가 그래서 슬쩍 한번 떠봤어요. 그때 그쪽 보험사 직원하고 친해 보이던데 혹시 과실 짬짬이 하신 거 아니죠? 하니까 가만히 있어요. 자, 과실 짬짬이가 뭐냐면요, 이런 사고에서 과실 정할 때 양쪽 보험사 직원끼리 계속 통화를 주고받기 마련인데 이럴 수 있는 거죠. 아, 저기 이번에는 우리 쪽 과실 좀 줄여줘요. 우리 쪽 고객이 너무 세게 나와요. 그래요. 그러면 다음에는 우리 쪽 과실 좀 봐줘요. 이러면서 이제 서로 과실을 나눠 가지는 행태를 말하는 건데, 자, 그런데 제가 직접 과실 짬짬이 아니죠? 라고 물어보니까 목소리가 좀 흔들리더니, 아유, 그런 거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저 그 사람하고 안 친해요. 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런 거 아니죠? 일단 저는 팔 대 인정 못하니까 일단 경찰서에 사고 접수하고요. 제가 지금 목이 너무 아파서 한방병원 좀 가봐야 되니까 대인 접수 좀 부탁드려요 하고 이제 끊어버렸어요. 제 입장에서는 억울하잖아요. 피할 겨를이 없이 못 피한 건데. 그러니까 어쨌든 간 제 과실이 이가 잡힌 게 저는 납득이 안 갔어요. 그리고 실실 웃으면서 전화하는 그 양쪽 보험사 직원들도 마음에 안 들었고, 그래 한번 해보자. 그 다음날에 또 그 상대방 보험사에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굉장히 공손해졌어요. 아, 선생님 대인 접수 신청하셨다고요? 많이 아프셨나봐요. 근데 팔 대 이라서 한방병원 치료 받으셔서 선생님께서도 돈이 일부가 좀 청구될 텐데 막 어쩌고저쩌고 그냥 가만히 대꾸도 안 하면서 이렇게 듣기만 했는데, 일단 대인 접수 취소하시고 경찰서 접수 안 하시면 구 대 일로 과실을 마무리하시는 건 어떨까요? 하면서 굉장히 엄청난 선심을 쓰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더 짜증이 나가지고 저 경찰서에 사고 접수할 거고요. 목 다 나갈 때까지 한방병원 치료 받을 거고, 그리고 당신들 지금 친한 사이라서 우리 보험사랑 과실 짬짬이 하는 것 같은데 저 금감원에 민원 넣겠습니다. 이 금감원이 뭐냐면요, 은행이나 증권사, 뭐 보험사 같은 그 금융기관을 감시하는 기관인데요. 이 보험사 직원들이 가장 껄끄러워하는 게 금감원에 민원 넣는 거예요. 사실 저는 경찰서에 사고 접수할 생각도 없었고 병원에 갈 생각도 없었고 금감원에 민원 넣을 생각도 없었어요. 단지 그쪽에서 농간을 부리는 느낌이 드니까 저도 한번 농간을 부려본 거죠. 바둑을 두는 것처럼. 그 다음날에 이제 우리 쪽 보험사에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 아, 고객님 많이 불쾌하셨죠? 근데 상대방 쪽에서 대인 접수 안 하시고 민원만 안 넣어주면 십 대 영으로 과실 마무리한다는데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하는데, 어, 나는 그때 진짜 열받았었어요. 아니 좀 진작에 그렇게 안 하고 내가 액션을 취하니까 그제서야 꼬리 내리면서 과실 변경해주는 게 난 빡치더라고요. 아니 뭔 교통법이 이렇게 지멋대로인가. 아니 그러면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따질 줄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다면 그동안 이딴 식으로 일 처리를 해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억울하게 과실 잡혀서 당했을까 생각하니까 열받더라고요. 물론 그 상황에 따라서 팔 대 이가 정당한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멀리서부터 차가 오는 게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속력을 줄이지 않아서 부딪힌 경우, 뭐 이런 경우는 과실이 잡힐 수도 있어요, 내가. 근데 하지만 이건 정말 객관적으로 봐도 나는 속력을 내지도 않았고 어떻게든 피하려고 했지만 와서 들이박는데 어쩌라는 거야. 자, 이렇게 억울할 때는요, 싸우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입한 보험회사 직원이 언제까지나 여러분 편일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대부분은 자기 고객들을 위해서 일하겠지만 자기 눈앞의 이익에 눈이 멀어서 안 그러는 놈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바쁜 사람이고 과실이 십 대억 나왔으니까 이제 거기까지 하고 이제 끝냈는데, 자, 이렇게 내가 생각하기에 말도 안 되는 과실이 나한테 잡혔다. 그러면 그렇게 보험회사에서 하라는 대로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본인의 의견을 피력하세요. 자, 그러면 과실 비율이 바뀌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근데 대한민국 법이 그래요. 좀 목소리 내고 따지는 사람에게 더 잘해줍니다. 짜증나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자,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교통사고들을 바탕으로 해서 사고 났을 때 호구 안 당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그러니까 워낙 할 이야기도 많고 이야기가 길어서 짧게 제가 좀 압축을 시켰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릴게요. 무료로. 그 정도는 제가 해드려야죠. 자, 혹시 이번 영상 반응이 좋으면요, 이 탄도 올려볼게요. 제가 뺑소니 당한 경험이 있거든요.